첫 번째 무대에 오를 가수를 뽑겠습니다. 이분 정말 아주 시원시원한 가창력, 뭐 또 화려한 퍼포먼스, 가슴을 설레게 하는 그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대한민국 여심을 사로잡은 분입니다. 드디어 우리 불후의 명곡에 처음으로 다섯 남자가 모두 모였다고 합니다. 실력파 아이돌 비원에이포입니다.
아니 이게 아니 이게 지금 너무 지금 그런 상황인 게 공찬 씨는 긴장도 안 풀렸단 말이에요. 지금 엄청 긴장하고 있는 상태에서 무대까지 해야 되면은
오늘 오늘 비원에이포가 첫 번째 순서에 나와서 올킬하고 싶다고 했대요.
음. 저는 목표를 크게 잡거든요.
어떻게 해요?
우승 해야죠. 이왕 나온 거 첫 번째 나와서
첫 번째는 오, 좋아 좋아 좋아.
아 그러면 시나리오대로 일 번은 된 거고 올킬만 이제 하면 됩니다.
아니, 목표는 크게 잡으라고 하셔가지고.
예. 네네.
아유 좋죠 좋죠.
네, 목표.
완전체로 처음 출연입니다. 우리 비원에이포.
네, 이번에 완전체로 불후의 명곡에 출연하게 된 비원에이포입니다.
거짓말이야 제발 가지마 다 거짓말이야. 모두 거짓말이기에.
팬들이 많이 혼자 했었고, 그리고 저희가 그때 신호랑 네, 유닛으로도 많이 했었는데 또 이렇게 완전체는 처음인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유닛으로 이제. 네네네.
또 뭔가 또 보여드려야겠다 그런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. 네, 저희가 부를 곡은요, 쿨 선배님들의 슬퍼지려 하기 전에입니다. 네.
관객 여러분과 신나는 무대 만들 거고요. 모두를
휘어잡겠습니다.